어, 사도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에서 온 그 장로들과 작별한 후에 예루살렘으로 향해 떠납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해 떠납니다. 일 절 보게 되면 그, 그가 배를 타고 고스와 또 로도와 바다라를 거쳐 키프로스 앞으로 구브로섬, 그것을 끼고 왔다는 것은 구브로섬의 남쪽 지역, 구브로, 구브로섬을 키프로스라고 해요. 남쪽을 지나가 이 베니게에, 베니게에 있는 곳이 두로와 시돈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고라신아 벳새다야 하면서 어, 그들을 향하여 탄식하시면서 회개하지 않는 그들을 향해 탄식하면서 두로와 시돈에게 차라리 너희들이 행한 일들을 두로와 시돈에 행했으면 그들은 회개하고 돌이켰을 것이다 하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두로와 시돈이 바로 베니게. 여기 보게 되면 중앙에 중앙에 에베소라는 곳이 있어요. 에베소 밑에 밀레도가 있습니다. 밀레도 약간 위에 고스, 또 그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글씨가 잘 안 보이겠지만 바로 로도라는 곳이 있고, 또 어, 바다라라는 곳이 있죠. 바다라. 네, 거기를 거쳐 구브로섬 남쪽을 지나서 베니게. 어, 오른쪽 보게 되면 오른쪽에 수리아 밑에 베니가 있죠. 베니게. 수리아 밑에 베니게 보이죠? 그 베니게에 속한 항구 도시가 두로와 시돈이에요. 두로와 시돈. 네. 오른쪽 보게 되면 구브로 섬이 있어요. 그 옆에 베니게. 베니게의 글씨 써있는 그 밑에 보면 두로라는 지역이 있죠. 거기에 배를 타고 오게 됩니다. 사절에 보게 되면 바울이 제자들을 두로에서 찾아, 찾아갔다라고 해요. 이 제자들을 찾아가, 찾았다는 거예요. 두로에서. 두로에 성도들이 있다는 거죠. 두로에. 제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두로에 있는 성도들을 만났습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며칠 동안 머물게 됩니까? 칠 일 동안, 일주일 동안 이 두로라는 지역에서 머물게 되는데, 그런 동안 두로에 있는 제자들이 성령에 감동되어서 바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에 가지 마십시오. 사도 바울이 밀레도에서 성령님이 나에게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릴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그 사명과 그 복음을 증거하는 나의 생명 좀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 고백을 하고 떠나죠. 성령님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바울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또 두로에 갔더니 두로, 두로의 그 제자 중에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성령께서 일러 주셨습니다. 당신이 예루살렘에 가면 고통을 당해야 될 것이다. 결박과 환난을 당할 것이다. 똑같은 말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두로에 있는 바울을, 바울 목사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마음 아파합니다. 네, 마음 아파요. 어, 바울이 칠 일 동안 두로에 머물고 있다가 어, 두로를 떠날 때 많은 성도들이, 가족들이 막 어, 처자들이 같이 어, 같이 막 모였습니다. 항구에 모였어요. 그리고 바울과 아쉬운 작별을 하게 됩니다. 우리 한국마라나타 교회가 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철새 성도들이 아니라 정말 끈끈한 그리스도 안에서의 가족애가 있고 초대교회 성도들의 어, 이 성도와 성, 성도, 성도와 목회자의 그 초대교회의 그 모습, 성령 안에서의 그 하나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런 끈끈, 끈끈함이 있어요. 좀 힘들면 나가버리고 또 마음에 좀 안 들면 교회 떠나버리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정말 복음을 위해서 목숨 건 순수하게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 그리고 그 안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용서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교제가 되고 하나가 되고 마음으로 서로를 받아주고 신뢰하고 그냥 힘들면 떠나가는 철새 어떤 성도들이 아니라 정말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와 같은 성도들이 되어야 돼요. 사도 바울이 두로에 왔을 때 그 두로의 성도들과 아무런 관계가 되어지지 않으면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떠날 때 아무도 안 왔을 거예요. 근데 다 처자, 처자까지 데리고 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축복하면서 보내는 거예요. 그것이 믿는 자의 모습이잖아요. 저도 어, 일본 선교 갈 때, 특별히 오키나와에 선교할 때 언어도 통하지 않는 한 여자 전도사님이었어요. 목사님도 마찬가지죠. 근데요, 놀라운 사실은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겠는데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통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한 가족임을 알 수 있었어요. 서로의 그 예수님 향한 사랑과 뜨거운 열정을 알 수 있었어요. 언어는 통하지 않지만 서로 막 너무도 아끼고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오키나와를 떠날 때 저도 울고 목사님들도 울고 같이 했던 동행했던 동역자들도 울고 그 성도들도 울었어요. 왜 울었을까요? 언어도 통하지 않고 별말 안 했어요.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의 신비입니다. 아멘. 믿는 것 때문에 언어가 통하지 않고 아는 거예요. 영적으로 통하는 거예요. 그런 것이 없이는 주의를 할 수 없어요. 이런 것이 되어지면 복음을 위해서 함께 목숨까지 내올 수 있는 거예요. 목사님을 위해서, 또 목사님은 성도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신뢰와 이런 관계가 있을 때 삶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또 서로를 격려할 수 있는 거예요. 바울은 두로, 두로에 있는 성도들과 작별하고 남쪽으로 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어, 돌레마이라는, 예, 제가 좀 눈이 잘 안 보여서 준비했는데 같이 갑자기 돌레 뭐 뭐로 보이더라고요. 어, 이름도 어렵죠. 돌레마이로 가서 성도를 만나고 하루 정도 어, 보내게 돼요. 거기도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어, 돌레마이에서 하루를 지내고 그 다음날 오른쪽 지도 보시게 되면, 오른쪽 지도의 오른쪽 보게 되면 가이사랴라는 빨간 글씨로 이스라엘이라는 글씨가 있죠. 오른쪽에, 오른쪽 밑에 그 이스라엘 위에 보면 가이사랴라는 곳이 있죠. 가이사랴. 그 가이사랴에 가게 돼요. 거기서 사도들이 세운 일곱 집사 중에 빌립 집사를 만나게 돼요. 빌립 집사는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분이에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런 성령에 이끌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사마리아 혼혈족, 이방족 속에 가서 사마리아에서 부흥 집회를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돌아오고, 마술하는 사람들이, 한마디로 무당하는 사람이 그걸 딱 끊어버리고, 무당, 마, 마술하려는 책들을 싹 태워버리고 예수를 믿게 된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요. 그리고 이 빌립 집사님은 어떤 분입니까? 성령님께 이끌려, 이끌면서 시공간을 초월해서 다녔던 사람이에요. 에디오피아, 아프리카의 이 에디오피아의 내시, 내시라는 그 사람을 만나서 그가 이사야 말씀을 읽을 때 깨닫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가라 하셔서, 성령님이 가라 하셔서 그에게 가서 이사야 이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할 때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예수를 믿게 돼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침례를 받게 됩니다. 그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빌립 집사예요. 빌립 집사 그 당시에 복음을 전할 그 이후에 사도 바울을 회심했습니다. 복음을 전할 그 당시에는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냐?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되기 전에 이 바울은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고 고통 주는 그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 당시에, 그 역사가 일어날 당시에 빌립은 누구보다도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알았어요. 그러나 그가 회심했습니다. 그가 다메섹에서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나서 그가 회심하고 이제 이방인의 사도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들은 동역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빌립 집사를 찾아온 거예요. 그들이 나눈 대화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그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증거할까? 어떻게 하면 이 지역에, 이 온 도시에, 또 온 주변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까? 그들은 함께 손을 잡고 기도했을 것이고 함께 그 일을 위해서 서로 격려했을 것입니다. 그곳에 여러 날 있으면서 있는 그 가운데 갑자기 십 절에 보게 되면 아가보라는 사람이 유대에서 옵니다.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와서 예언을 하는데 갑자기 아가보라는 사람이 와서 바울의 허리띠를 뺍니다. 허리띠를 빼서, 다른 번역에서 허리띠라고 해요. 바울의 허리띠를 빼가지고 자신의 손과 발을 묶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하는 줄 아십니까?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이 허리띠의 주인을 결박하여 이방인에게 넘겨줄 것이다. 이 허리띠의 주인 누구, 누구입니까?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이에요. 유대인들이 당신의 손과 발을 묶어서 이방인에 넘겨줄 것이다. 십이 절에 함께 있던 제자들이 아가보의 예언을 듣고 울립니다. 왜요? 그, 그들이 정말 함께 동역하며 사랑했던 바울이 이제는 죽게 되는 거예요. 순교를 당하는 되는 거죠. 아, 이제 죽게 되는구나. 내 사랑하는 동역자가 거기 가게 되면 죽게 되는. 그래서 뭐냐면 같이 말립니다. 같이 말려요. 예루살렘에 가지 마세요. 사랑하는 동역자 바울이요, 가지 마십시오. 그러나 바울은 십삼 절에 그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들이 울면 제 마음이 아픕니다. 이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울면서 가지 못하게 하면 제 마음이 아픕니다. 저는 가야 합니다. 나는 유대인들에게 결박을 당하고 잡혀가도 괜찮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죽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여러분, 크리스찬은 죽을 각오가 되어 있어요. 누굴 위하여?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그런 영성이 점점 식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 자리 싸움, 누가 더 큰 건물 세울까? 어떻게 하면 성도가 많이 늘어날까? 이런 것만 현안에 있지. 정말 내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죽을 각오가 되어 있단 말이죠. 그, 그 믿음이, 그 사도 바울의 믿음의 선배들의 그 유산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오직 예수님만 위해서 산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만난 순간 이 바울은 예수님은 그에게 전부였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삶 가운데 예수님이 전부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전부예요. 모든 거 잃어도 괜찮아요. 재산을 잃어도, 내가 보고 싶으면 못 보고 가지 못할 건 못 가도 괜찮아요. 오직 예수님 나의 전부예요. 바울은 자신의 생명보다 예수님이 귀했어요. 여러분, 이런 믿음이 있습니까? 나의 생명보다 예수님이 더 귀하다. 우리 신앙 선배들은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목숨을 걸었거든요. 정말 예수에 미치고 예수를 위해서 정말 그 복음을 위하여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것을 정말 마음속에 뼈저리게 느낀 사람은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복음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거죠. 그런 죽을 각오가 된 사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를 통해 역사하시는 것이죠. 밀레도에서 장들에게 고별 설교를 한 가운데 그의 고백을 통해서도 이 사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성령님이 말씀하셨다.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했다. 그러나 그러나 나는 가야 된다. 나는 복음을 위하여, 난 두렵지 않다. 복음을 위하여 생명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다. 일제강점기와 우리나라 육이오 사변 때 신사참배와 또 예수님을 배신하는 신사를 참배하거나 또 예수님을 배신하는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있었지만 이 가운데 신사참배를 하지 않고 믿음 지킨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희숙 사모님, 주기철 목사님, 송양호 목사님과 같이 신앙을 지킨 신실한 신앙 선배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위하여, 그의 이름을 위하여 죽으면 죽으리라 각오로 큰 핍박과 고통을 참고 인내하며 복음을 전하며 믿음을 지켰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신사참배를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일본군에 의해서 칠 년간 다섯 번의 옥살이를 하면서 칠 년간 고문을 당하시다가 사십구 세 나이로 평양 형무소에서 순교를 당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 밤 아홉 시에 이 주기철 목사님은 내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붙잡으소서라고 웃으시면서 운명하셨다고 증언합니다.
주이철 목사님께서 잠깐 다섯 번 옥살이 했기 때문에 잠깐 나와 계실 때 마지막 설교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마지막 설교를 에이포 두 장으로 제가 한번 요약해 봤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나는 지난 칠 개월 동안 감옥에 있으면서 특별히 다섯 가지 종목을 들어 기도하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이 시간 그 기도의 내용을 중심으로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성도들 앞에 다섯 종목의 나의 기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저의 기원은, 기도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입니다. 나는 바야흐로 죽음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빼앗으려는 검은 손은 시시각각으로 내 가까이에 뻗어오고 있습니다. 죽음에 직면한 나는 사망의 권세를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폐결핵 환자로 요양원에 눕지 아니하고 예수의 종으로 감옥에 갇히는 것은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자동차에 치여 죽는 사람도 있는데 예수 이름으로 사형장에 나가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최대 영광입니다. 주님을 위하여 수백 번의 죽음을 당한들 무슨 후회가 있으리오마는 주님을 버리고 천년 살고 만년 산다 한들 그 무슨 저주스러운 삶이리요. 오 주여, 이 목숨을 아끼어 주님을 욕되게 마옵소서. 주님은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두 손과 발이 쇠못에 찢어져 최후의 피 한 방울까지 다 쏘셨습니다. 주님 나를 위하여 죽으셨거늘 내 어찌 죽음을 무서워하겠습니까? 다만 일사각오가 있을 뿐이올시다. 나의 두 번째 기원은, 기원은 장기간의 고난을 견디게 하여 주옵소서입니다. 저는 이 제목을 가지고 항상 기도했습니다. 그들의 고문이 끈질긴 만큼 나는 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단번에 받는 고난을 이길 수 있었으나, 있으나 웬만한 믿음 가지고는 오래오래 끄는 장기간의 고난을 참기 어려웠습니다. 칼로 베고 불로 지지는 형벌이라도 단, 단번에 죽어진다면 그래도 이길 수 있으나 한 달, 두 달, 일 년, 십 년 계속하는 그 고난은 참으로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도 십자가를 직면하자 그 받으실 고난을 인하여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 흘려 기도하시고 십자가상에서 그 혹독한 고통을 이기셨습니다. 두 손과 두 발이 쇠못에 찢어질 때 그 고통이 어떠하였으리요. 나와 여러분의 피, 억만 죄인의 죄짐을 대신 지실 때 그 고통이 너무나 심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부르셨습니다. 그 고통의 소리를 우주도 감당하지 못하여 태양도 빛을 잃고 그 고통의 핏방울은 땅도 감당할 수 없어 지축이 흔들리어 지진이 터졌던 것입니다. 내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이렇게 고난을 참으셨는데 내 당하는 고난이야 그 무엇이겠습니까? 나의 세 번째 기원은 노모와 처자를 주님께 부탁합니다 합니다. 저는 팔십이 넘은 어머님이 계시고 병든 아내가 있고 어린 자식들이 있습니다. 저희 어머님도 주님께 부탁하나이다. 저희 병든 아내도 주님 손에 부탁하는 것이 이 못난 사람의 돈보다 좋은 줄 압니다. 저희 어린 자식들도 자비하신 주님 품에 두는 것이 변변치 못한 아비의 손으로 기르는 것보다 복된 줄 믿습니다. 나의 양떼도 선한 목자 주님께 부탁합니다. 병들고 상한 자를 주님이 싸매어 주시고 낙심하고 범죄한 자를 주님 보혈로 사유하여 주옵소서. 악하고 험한 세상에 양떼를 두고 하는 이 마음 참아 못할 일이옵시다. 저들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주님 지켜 주옵소서. 나의 네 번째 기원은 의에 살고 의에 죽도록 하여 주옵소서입니다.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사람으로 마땅히 행해야 할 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의 정조가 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신앙의 대의를 지키느라 풀무불에 뛰어들었고 다니엘은 이스라엘의 정신을 가슴에 품고 사자굴 속에 들어갔습니다. 이 모두가 오직 예수를 사랑하는 까닭에 믿음으로 행한 일들입니다. 예수를 사랑하니 용광로 같은 풀무불이 두려우랴. 예수를 사랑하니 굶주린 사자굴도 두렵지 않도다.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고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달렸습니다. 이 몸 죽고 죽어 열백, 열백 번 다시 죽어도 주님 향한 대의 정절 변치 아니하겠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주님의 십자가의 앞에 이 몸 드립니다. 우리 초로 인생 살면 며칠입니까? 인생은 짧고 의는 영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의에 죽고 의에 살읍시다. 의를 버리고 더구나 예수께 향한 의를 버리고 산다는 것은 개짐승의 삶만 같지 못합니다. 여러분, 예수는 살아계십니다. 부디 예수로 죽고 예수로 살합시다. 나의 마지막 다섯 번째 기원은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합니다. 오 주님, 주님 예수여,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하나이다. 십자가를 붙잡고 쓰러질 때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혹여 옥중에서나 사형장에서나 내 목숨 끊어질 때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의 집은 나의 집, 아버지의 나라가 나의 고향이로소이다. 더러운 땅을 밟던 내 발을 씻어서 나로 하여금 하늘나라 황금길을 걷게 하시옵고 죄악 세상에서 부대끼던 나를 깨끗게 하사 영광의 존전에 서게 하옵소서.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하나이다. 주기철 목사님의 이 설교를 간단하게 하려고 했지만 어, 사실 이거보다도 두세 배 더 많거든요. 제가 요약을 좀 이렇게 다 편집을 했습니다. 이거 있는 것만 해도 은혜가 돼요. 그렇죠? 저, 사, 저 스스로도 은혜가 돼서 좀 길긴 하지만 다 읽어드렸어요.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 신앙 선배들의 믿음을 보셨습니까?
일사각오예요. 일사각오. 바울도 주기철 목사님과 같이, 주기철 목사님도 바울과 같이 일사각오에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고요. 그리고 결단코 세상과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신사참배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냥 고개만 끄덕이면 되는데 목사님, 그 당시에 함께 목사였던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건 우상숭배가 아닙니다. 천황 앞에 시, 그 고개 끄덕인 거 그냥, 그냥 인사하는 겁니다. 그거는 우상숭배가 아니에요. 이렇게 목사들이 전했어요. 그러나 신실한 주의 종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자기 목숨을 내어줬습니다. 타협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신앙은 타협하면 죽는 것입니다. 동생과 타협하면 교회가 죽는 거예요. 그렇죠? 죄와 타협하면 신앙은 죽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교회가 점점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교회 사람이 안 와도 사람이 떠나더라고요. 바른 믿음, 일사각오의 믿음을 가져야 돼요. 아멘. 바울 목사님, 또 아까 말씀 주기철 목사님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을 영적으로 잠들거나 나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키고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했던 신앙 선배들의 믿음의 유산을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일사각오의 마음을 가지고 짐을 꾸립니다. 그리고 몇 명의 가이사랴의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결국에는 갑니다.